아유 할아버지 할머니 착하면 되게라 전원고주요 정국이라. <laughs> 아유 우리 안딸 기주님 답답하시다.
네.
답답해요. 그죠?
네.
금전도 안 돌고 인간사도 편치 않고 집안에 들어가도 집구석 같고 살아온 굴곡 많이 굴곡이 많아요.
네.
우리 기주님이 굴곡이 많고 예, 사 년, 삼 년, 삼 년 전서부터는 마음에 바람도 많이 불고 집안에 이렇게 풍파도 좀 들고 우리 기주님이 생각한 대로 되는 노릇이 하나도 없어났어요.
네. 예.
어, 만사가 귀찮네. 인간도 귀찮고 어? 사는 것도 귀찮고 측은하다 그래요. 측은하다. 다 귀찮아. 어떻게 이렇게 몸수에도 안 좋고 맥이 빠져서 어떻게 지내셔. 에휴, 사업하시려고 오셨네. 사업문 열어드리고 재수받자고 좀 오시고 궁금해서 오신 것 같아.
네. 네네.
아니야. 사업문 내년에 좀 보세요. 근데 뭐 가진 게 없어. 가진 게 없는데 무슨 사업이야 사업은. 가진 게 없어.
네.
어. 주변에 귀인은 나섰는데 내년 수전, 내년 수전 보세요.
음.
내년에 아유 오냐 한 번, 두 번. 그래도 지금은 지금까지는 금전이 없어요. 모은 금전이 있다 그래도 다 나가야 되고 녹는 금전이고 내년부터 올 수전부터 금전이 조금 어, 재산이 조금 이렇게 증축이 되라 그랬거든요. 음, 들어오는 금전도 모이라 그랬는데 올해는 움직임이 없네요. 본인이 움직임이 없으니까 어떻게 돈은 있다 그래도 내가 갖지를 못해요. 근데 내년에는 좀 바삐바삐 움직이셔야 돼. 사업 생각을 잘 하셨어요. 잘 하시고 삼월달, 삼월달 정월하고 이월에 정이월, 정이월에 금전에 귀인이나 어, 주변의 지인이나 금전으로 해가지고 조금 융통이 될 거예요. 음, 종잣돈이 마련이 되니까 다른 데 쓰지 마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다른 데 딱 생겼는데 급하다고 딴 데 쓰시고 그러면은 음, 망신수도 들고 답답해지는 수전이니까 삼월. 그리고 삼월에 문이 열린다 그랬으니까 삼, 사월, 오월 앉은 자리에서 북쪽 방향 찾아보시고 가시면은 음, 사업장으로도 내 사업체라도 할 게 좋은 데 있어요.
근데 뭐 동서남북 많이 다니시네.
네, 예, 그런 거예요.
영업하셔요. 응. 동서남북으로 바빠.
네.
말도 잘하고 인간도 많고 마음에 안 들면은 승질도 위아래가 없어. 승질 나고 싶으면 아무 때나 내고. 우리 기주님이 화통하고 좋은데 음, 선하고 이제 다른 사람들 주변에 사람이 많거든요. 어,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다루고 살으셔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약한 사람한테는 좀 보듬어주고 포옹해주고 강한 사람한테는 같이 강하게 해주셔도 음, 그렇게 살으셔야 돼.
아,
음, 이러거나 저러거나 내 성질대로 다 하시면 음, 사람 반, 반은 잃어버려요.
네.
그래서 부족해요. 내가 뭘 하더라도 그냥 칵 채워가지고 가득 채워서 만족을 해야 되는데 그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왜 애들 음식 먹을 때 편식하면은 먹어도 배 안 부르듯이요.
네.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편식하시면 안 돼요. 음.
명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 받들어도 하시고 아파가신 부모님도 계시고 청춘도 있다 그러셔.
네, 네.
그러시니까 어, 제사 좀 잘 좀 지내세요. 음, 두 명, 두 명. 금전적으로는 두 사람의 손길이 있고요. 음, 사업, 영업 이쪽으로 가시려면 우리 기주님은 음, 맞는 사람이 없어요. 혼자 하셔야 돼. 동업 안 되고요. 음, 그리고 팔월, 음, 팔월 되면은 바쁘셔. 팔월 되면 바쁘시고, 그러는 너무 이렇게 팍, 아, 너무 급해.
음,
성격이 너무 급하니까 이 급한 성격을 조금 죽이세요. 음. 급한 걸 너무 천천히 하라는 말이 아니라 급한 거를 조금만 좀 한 숨 한 번 돌리시고 그러고 움직이셔도 되고, 그래도 말을 하더라도 숨 한 번 쉬고 말씀을 하시고 참으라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조금 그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낫고 주변에 사람이 조금 돌아앉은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다시 더덕더덕 내가 나를 바꿔야지 사람들이 오지, 그 사람들이 니네 왜 그러니? 다시 생각해봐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절대 안 돼. 왜냐면 우리 기수님 성격이 굉장히 강해. 그리고 대쪽 같아. 대쪽 같아서 이렇게 부러져요. 흔들거리는 게 없고 부러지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만 음, 사회 사람들 상대하는 상대하는 그런 쪽으로 조금 성격을 보여주는 성격을 조금 더 갖고 연습하시고 지니시면 더없이 좋겠어요. 그리고 건강 조심하세요.
네.
음, 건강. 건강은 아파서 오는 건강이 아니라 부러지고 깨지고 이런 사고수로 인한 건강.
아,
네? 그러니까 차 갖고 다니시면 차 조심하시고, 어, 낙상 조심하시고, 어, 누구랑 그냥 술 한잔 먹다가 칵 하고 그냥 부딪히고 그런 거, 응? 가서 머리 박고 들이받는 거 하지 마시고, 네?
네.
예. 사주는 참 좋으시네. 타고난 사주가 좋으셨는데 빛을 그동안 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내년 수전부터는 다시 한번에 또 기회가 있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하시면은 좋아요.
어.
예. 남편이 너무 착하다.
<laughs> 네, 착해요.
예. 착한 남편이야. 안 착하면 어떡할 거야, 이 성질에. 잘하셔야 되겠어요, 남편분한테.
아, 요즘 잘해요.
음, 잘하시고, 어, 또 <laughs> 잘하면 우리 또 아저씨가 몰라, 아이고, 신랑이면 그래. 아휴, 억눌렸으니까 그동안에 큰 소리 좀 많이 칠 거예요. 그러니까 큰 소리 친다고 이, 뭐? 이러지 마시고요. 어, 잘 좀 해주세요. 어, 예.
네.
착하셔. 그리고 아저씨도 우리 대주님도 괜찮고, 우리 대주님은 어, 우리 기주님을 항상 항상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는 수예요. 어, 보니까 그러니까는 나를 바라보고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이렇게도 기다려주고 저렇게도 기다려주고, 음, 차분한 성격으로 <laughs> 돌아오겠지. 얌전하게 돌아오겠지. 어디 밖으로 돌아다녀서 아니라, 그죠? 부부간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어, 이렇게 이제 사업도 바빠지시고 앞으로 이제 시작하시면서 괜찮아지니까 너무 바깥 일만, 음, 이게 원래 남자 사주예요, 우리 기주님이. 그러니까 너무 바깥 일만 신경 쓰지 마시고 안으로도 한번 지금 좀 둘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남녀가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네.
예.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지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이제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 마음을 좀 다스리면 될 것 같고, 일단 답답한 마음 많이 풀렸어요.
네. 음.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아, 그래요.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나중에라도 연락 주세요.
네네.
예. 그거 하여튼 이월에 말씀 잘 하세요. 어, 주변에서 그래도 어, 나를 이렇게, 음, 우리 기주님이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뭐라 그러지? 어, 사람들한테 그래도 내 옆에 있는 지인들한테는 신뢰가 굉장히 많아요. 신용이 좋아요. 어, 그러니까 한 번 더 좋은 기회를 갖고 이 기회를 좀 발판으로 삼아서, 어, 종잣돈 잘 마련하시고 불 좀 켜세요.
네네.
종잣돈 잘 마련하시고 그리고 삼월에 알아보시고 북쪽 방향으로 가시면은 사업 때문에 오시는 거니까, 예, 내가 사업은 그러면은 잘 열려서 순탄하게 가실 거예요.
아, 좋아요. 네네.
음, 경계가 좀 힘들긴 하지만 너무 크게 벌리지 마시고요.
네네.
음, 조금 조금씩. 통이 커서 작은 거는 양에도 안 찬다 그러지 마시고, 그죠? 예, 좀 적게, 적은 게 처음부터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 하시면 이 기운이 잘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중간에 또 답답하고 그러면 연락 주세요. 음, 음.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